오늘은 요즘에 대란이었던 글렌알라키 10년 CS 6배치 그거를 리뷰해 볼 건데, 저희가 지금 4배치, 5배치 다 갖고 있어서 세 개를 한번 비교를 하면서 마셔보도록 할게요.
다른 점, 도수가 조금씩 조금씩 달라.
아, 도수.
4가 56.1, 5가 55.9, 6이 57.8. 제일 높아.
맛을 하나씩 하나씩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더?
색상은 어때?
색상?
응.
지우. 차이를 모르겠어. 얘가 좀 더 연한가? 연한 것 같아.
응.
얘가 좀 더 연한 것 같아.
제일 연한 것 같은데?
점점점 연해지는 것 같은데. 향 맡아볼까?
향 한번 맡아볼까요? 나부터 맡아볼게. 엄청 부드러워. CS 치고 엄청 부드러운 향이다, 그냥.
그리고 뭐 과일 같은 냄새 나고.
과실향 같은.
그리고 좀 알코올이 많이 느껴져.
<laughs> 어우, 이건 진짜 약간 세다. 느낌 자체가 엄청 세고,
알코올이 안 날라왔어. airing이 덜 된 것 같아.
airing이 덜 된 걸까? 아니면 이거 자체적으로 좀 센 걸까? 그 기준을 좀 잘 알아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훨씬 더 뭐 향도 잘 맡아지고 향도 나고 뭐 쉐리 향도 나고.
맞아.
그런데 얘는 일단 알코올이 아직 더 센 느낌이에요.
대망의 6번째 6배치 한번 향을 <laughs> 맡아봅시다.
얘가 향이 진짜 좋아.
그래?
약간 꼬릿꼬릿한
어. 그래. 손.
쉐리 맛인지 와인 같아.
오! 두 개와 다르게 녹진함이 있는 것 같아.
쉐리가 좀 진하면 꼬릿꼬릿하다고 하더라고 사람들이.
아, 그래. 맞아요. 꼬릿꼬릿한데 나쁜 꼬릿꼬릿함이 아니야. 완전 다르다. 맛으로는 잘 모르겠지만 우선 향으로는 1, 2, 3이야. 순위가. 한번 먹어보도록 해봅시다.
그리고
4배치부터 순서대로 먹을까 그냥? 그래.
CS 같고 타격감 있고.
글렌알라키 10년을 내가 엄청 찬양을 했었잖아. 4배치가 약간 그 면모를 보여주는 것 같아. 내가 알코올이 엄청 센데 센 게 느껴지는데 엄청 부드러운 느낌. 피니시도 엄청 긴 것 같아. 우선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5배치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난 맛은 얘가 더 좋은 것 같아.
맞다. 나 같은 경우에는 4배치보다 5배치가 향이 좀 진하게 나는 것 같아. 오빠는 4배치랑 5배치 중에 뭐가 더 나아?
5가 나은 것 같아.
대망의 6배치. 한번 마셔보세요.
먹어보겠습니다. 훨씬 오일리하다.
맛있다.
좀 더 너가 말하는 것처럼 찐득찐득해.
진짜 맛있어요. 뭔가 진짜 오일리하고 엄청 녹진하고 airing 되면 진짜 미쳤을 것 같은데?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물 좀 먹고 이제 다시 한번 먹어보자.
이거 우선 다 먹어보고 우리 순위를 한번 정해보자.
맞아. 향순이랑 맛순이.
향은 독보적으로 6배치가 1위, 그리고 2위가 4배치, 그리고 마지막이 5배치고, 향은, 그리고 맛으로는 진짜 독보적으로, 그러니까 이거 넘사벽 6배치 2위, 3위. 피니쉬는 다 약간 전체적으로 좀 비슷한 것 같아. 오빠 한번 순위 정해봐. <laughs> 나랑 똑같아.
난 솔직히 막 뭐 표현을 못하겠어. 뭐 다크 초콜릿 뭐 이런 거, 난 다크 초콜릿 이런 건 잘 모르겠어.
응, 너무 어렵지.
사실.
응, 나도 성분 보고 이제 뭐 무슨 맛이 난다, 뭐 맛이 난다 하면 아 맞네, 좀 비슷하네, 그 씁쓸한 맛이 다크 초콜릿이었구나 막 이러긴 하는데, 사실 우리같이 미린이들은 그 맛을 표현하면 우리 대장금 해야 돼. 그건 안 되고 그냥 느낌만 표현할 수 있는 정도인 거지, 그치? 근데 느낌으로 표현하면 그렇습니다. 맞지?
아무튼
저희가 4배치, 5배치가 있는 덕분에 너무 감사하게 비교를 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맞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그리고 영상 끝!
안녕.
안녕!